안녕하세요 여러분. 엔씨 다이노스가 주중 삼 연전을 위닝 시리즈로 마무리했다. 슈퍼에이스 코디 폰세 한화 이글스가 등판한 경기에서 거둔 성과라 그 의미가 더 컸다. 이호준 감독이 이끄는 엔씨는 이십일 울산 문수야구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KBO리그 홈 경기에서 김경문 감독이 이끄는 한화 이글스를 사, 삼으로 눌렀다. 이 승리로 엔씨는 이 연승을 달성하며 삼 연전 위닝 시리즈를 거머쥐었고 시즌 전적 이십이 승 일 무 이십이 패로 승률 오 할을 회복했다. 반면 이 연패에 빠진 한화는 이십구 승 이십 패가 됐다. 기선을 제압한 쪽은 엔씨였다. 일 회 말 박민우가 중전 안타로 출루한 뒤 이 루 도루에 성공했고 이 사 이 루에서 박건우가 우전 적시타로 선취점을 올렸다. 한화도 곧바로 반격에 나섰다. 이 회 초 노시환이 중전 안타로 출루한 뒤 채은성이 비거리 백십 미터의 좌월 투런 홈런을 터뜨렸다. 시즌 사 호 홈런이었다. 엔씨는 즉시 반격했다. 이 회 말 일 사 후 천재환이 좌전 안타로 나간 뒤 도루에 성공했고 박세혁이 우전 적시타로 응수했다. 김녹원의 호투에 막혀있던 한화는 육 회 초 득점을 추가했다. 최인호의 중전 안타, 노시환의 볼넷, 채은성의 중전 안타로 만든 일 사 만루에서 이진영의 이 루 땅볼로 삼 루 주자가 홈을 밟았다. 그러나 승리를 향한 엔씨의 의지는 확고했다. 육 회 말 폰세에 이어 나온 김종수를 상대로 서호철, 천재환이 연속 안타를 치며 이 사 일, 이 루를 만들었고 박세혁이 좌전 적시 이 루타로 한 점을 추가했다. 이어 이 사 이, 삼 루에서 김휘집이 유격수 쪽 내야 안타로 다시 한 점을 보탰다. 한화는 팔 회 초 다시 반격을 노렸지만 기회를 살리지 못했다. 일 사 후 문현빈이 번트 안타를 시도하며 출루했으나 이 루를 향하려는 제스처 후 송구를 잡던 박민우에게 태그아웃당했고 뒤이어 노시환도 우익수 뜬공으로 물러났다. 이후 한화는 구 회 초 마지막 반격에 나서며 점수를 따라잡기 위해 안간힘을 썼지만 끝내 추가 득점은 나오지 않았다. 결국 엔씨는 귀중한 승리를 손에 넣었다. 엔씨 선발 김녹원, 고. 일 이닝 삼 피안타 일 피홈런 삼 사 사 구 오 탈 삼진 삼 실점 은 비록 승리 투수와는 인연이 없었지만 인상적인 투구로 향후 활약을 기대하게 했다. 뒤이어 등판한 손주환 영 점 일 이닝 무실점에 이어 김진호 일 점 일 이닝 무실점 가 승리를 챙겼다. 김진호가 승리 투수가 된 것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 케이티전 이후 약 이 년 만이다. 이어 배재환, 홀, 일 이닝 무실점, 류진욱, 세, 일 이닝 무실점, 도 한화 타선을 완벽히 봉쇄했다. 타선에서는 결승타를 날린 김휘집, 사 타수 일 안타 일 타점의 활약이 돋보였다. 최근 부진했던 그는 전날 지십일 일 한화전에서 이 안타 일 타점을 기록한 데 이어 이날도 클러치 능력을 과시했다.
여기에 박세혁 삼 타수 이 안타 이 타점, 천재환 사 타수 삼 안타 일 도루의 활약도 빛났다. 한화는 오 안타 삼 득점에 그친 타선의 침묵이 아쉬웠다. 선발 폰세 오 이닝 오 피안타 일 사 사 구 사 탈 삼진 이 실점, 도 평소보다 날카로움이 떨어지며 팀의 패배를 막지 못했다. 패전은 김종수 영 점 이 이닝 삼 피안타 이 실점에게 돌아갔다. 시즌 삼 패 일 승 째다. 오늘 경기에 대한 한화 팬들의 댓글은 다음과 같습니다. 폰세가 나왔는데도 이기지 못하다니 너무 아쉽네요. 그래도 폰세는 큰 실수 없이 막아줬다고 생각해요. 다음 경기에서는 타선이 조금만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어요. 채은성 홈런 나왔을 때까지만 해도 분위기 좋았는데 후반에 집중력이 떨어지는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야 할 것 같아요. 김종수가 나와서 불안했는데 결국 거기서 무너졌네요. 불펜 운영이 조금 더 안정됐으면 좋겠어요. 계속 이런 식이면 위기 오기 쉽습니다. 노시환, 채은성, 최인호 등 중심 타선은 잘해줬지만 이어지는 타자들이 너무 약해요. 한두 명이 잘해서는 이길 수 없습니다. 전체적인 타격 재정비가 필요합니다. 폰세도 사람이니까 매번 완벽할 순 없죠. 그래도 이런 경기에서 이겨줘야 하는데 타선이 더 분발해야 할 때입니다. 문현빈 아웃 장면은 진짜 어이없었어요. 이런 사소한 플레이가 결국 경기 흐름을 바꾸네요. 기본기에 충실했으면 좋겠습니다. 한화도 이기는 법을 잊지 말아야죠. 최근 흐름 좋았는데 이번 시리즈는 너무 아쉽네요. 다시 정신 차리고 다음 시리즈 준비합시다. 이진영 타점으로 동점될 때까지만 해도 희망 있었는데 마무리가 부족했어요. 클러치 상황에서 좀 더 집중해줬으면 합니다. 폰세가 괜찮은 경기 했는데 타선이 도와주지 못했네요. 에이스 나올 때는 반드시 이겨야 하는데 타자들이 너무 침묵했어요. 연패는 빨리 끊어야 합니다. 분위기 내려가면 연속으로 무너질 수 있어요. 다음 경기에서는 반드시 반등하길 기대합니다. 폰세가 나왔던 경기라 기대가 컸는데 결과는 너무 아쉬웠네요. 확실히 투수는 제 역할을 해줬는데 타선이 침묵하니 이길 수가 없죠. 특히 득점권에서의 집중력 부족이 이번 시리즈 내내 드러났습니다. 타자들 모두 좀 더 집중력을 끌어올릴 필요가 있어요. 이런 경기일수록 기본에 충실해야 합니다. 채은성의 투런 홈런으로 흐름을 잡을 수 있었는데 이후 공격이 너무 끊겨버렸어요.
상대 투수 김록권이 잘 던졌다고 해도 오 안타는 너무 부족합니다. 폰세도 이 실점이면 충분히 승리 투수가 될 수 있는 내용이었는데요. 불펜진이 무너지면서 결국 경기를 내줬습니다. 타선 전체적으로 반성이 필요합니다. 문현빈의 그 주루 플레이는 진짜 아쉬웠습니다. 그 상황에서 일사주자 일루로 이어갔으면 흐름을 바꿀 수도 있었는데 팀 전체적으로 작은 실수가 모여 경기를 망친 느낌이에요. 감독과 선수들 모두 위기의식을 가져야 할 시점입니다. 아직 순위는 좋지만 이런 경기력으로는 끝까지 버티기 어렵습니다. 이 연패지만 경기 내용은 그냥 진 게 아니라 스스로 무너진 느낌이라 더 아픕니다. 투수들이 열심히 막아주는데도 타자들이 침묵하니 승리할 수가 없죠. 삼 점 낸 이후로 공격이 완전히 멈춘 것도 너무 답답했습니다. 한화답지 않은 경기였어요. 다음 시리즈에서는 전열을 다시 가다듬어야 합니다. 시즌 초반의 좋은 분위기가 최근 몇 경기에서 흔들리는 것 같아 걱정입니다. 엔씨전은 꼭 잡고 가야 하는 시리즈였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실책과 집중력 부족으로 놓쳐버렸어요. 그래도 선수들의 기본 기량은 믿습니다. 하루빨리 흐름을 회복해서 다시 연승 가도를 달려야 합니다. 김경문 감독의 리더십이 중요한 시점이네요. 폰세는 늘 기대되는 에이스지만 결국 야구는 혼자 하는 게 아니니까요. 불펜도 타선도 다 같이 도와줘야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기에서 승리를 못 챙기면 선수들 사기 떨어질 수 있어요. 코칭 스태프도 이런 부분을 잘 다듬어야 할 것 같아요. 팬들도 믿고 기다릴 테니 다음에는 꼭 반등하길 바랍니다. 노시환과 채은성이 중심에서 좋은 역할 해줬지만 그 외 타자들의 침묵이 너무 뼈아팠습니다. 클러치 상황에서 적시타가 안 나오는 게 최근 계속된 패인의 원인 같아요. 타순 조정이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경기 후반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도 반복되고 있어요. 체력 관리도 점검해봐야 합니다.